wooyoung이의 문제 주겠다! 자칭 섹시 퍼포먼스 담당인 wooyoung, 춤을 제외하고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자신 있는 섹시함은?
팬분들이 그걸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손목이나 이런 팔 같은 거 보면 핏줄이 제가 잘 서가지고.
아하. 오. 간호사가 가장 좋아하는 팔뚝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나 이거 알아. 저 이거 확실히 알아요. 우자랄이기 때문에.
이것도 쉽지 않다 근데.
일단 우리가 힌트를 조금 주자면 wooyoung이가 살짝 우리한테 이렇게 좀 보여줬어.
뭔지 알지? 이거 딱 봐도 정현이 무조건 했을 거야.
살짝 뭘 보여줬어.
뭔지 알죠?
이거 힘줄 보여주는 거. 지 힘줄 좋다고 일어나가지고 지 힘줄 좋다고 저 핏줄 보세요.
제가
저 되게 멋있죠 이러면서 탁 했을 거야 분명히.
오.
나도 정현도 확실히 잘 알지.
제가 wooyoung이 룸메와 8년지기 친구로서 이 wooyoung이한테도 이 섹시에 관한 역사가 있거든요.
아, 목젖인가? 목젖인가?
일단 여기 5번 휘날리는 머리카락, 데뷔 바로 직전에 연습하던 거였어요. 머리를 털면서 약간 머리
아하.
브릿지 나오네.
탁 쓰면서 추는 게 약간 섹시하다. 그 후로는 표정으로 넘어갔어요. 그 후로는 wooyoung이가 보거든요. 자기 거 이렇게 보면서 막 저한테 여상아 여기 보이지? 이러면서 이제 딱 그 화면 가리키면서 여기 이렇게 막 보이지? 이러면서 막 딱 가리키는데 전 그걸 보고 알았습니다.
오케이. 그래서 신체 부위를 생각을 했어.
4번.
네, 무조건이야.
자, 그러면 정답은 들어주세요. 4번 정답! 4번 정답!
Yes, 이거지!